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어, 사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떻게 설날 연휴 잘 지내셨나 모르겠습니다. 어, 떡국도 많이 드셨나요? 어, 세뱃돈은 또 많이 받으셨나요? 아무튼 남은 연휴 푹 쉬시고 신나게 노실 분들 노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좀, 좀 있으면 또 주말이잖아요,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은 개봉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요 며칠 전에 제가 택배를 하나 받았어요. 근데 누가 보내주신 거지 누가 보내주신 거지 했었는데 짜잔! 정향원님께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어, 정향원님께서는 저번 일월달 이벤트 때 닌자 터틀 레고에 어, 당첨되신 주인공분이신데요. 이렇게 저 몰래 이렇게 선물까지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선물이 조금 의미가 있는 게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팬분들도 많이 생기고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생겼는데 항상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선물을 받은 거는 또 처음이에요. 그래서 또 새로운 경험 어, <laughs> 오늘 하게 됩니다. 안에는 이렇게 초콜릿이 이렇게 들어있는 <laughs> 아, 발음이 조금 촌스러웠죠, 여러분들? <laughs> 어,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laughs> 아무튼 이렇게 초콜릿이 안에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어, 개인정보는 제가 손톱으로다가 그냥 아, 까재꼈습니다. 아무튼 안에 어떻게 들어있는지 정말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까보도록 하죠. 출발! 자, 칼로 조심하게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자, 개봉 박두! 오, 초콜릿 두 개! 편지도 있어, 편지도 있어, 여러분들! 개신남 <laughs> 티오꿍님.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오, 뾱뾱이 포장으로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히게 포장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오, 안에는 이렇게 초콜릿 두 상자와 그 다음에 편지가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어, 티오꿍님 해가지고 아주 귀여운 편지지에다가 이렇게 편지를 써주셨는데 이거 읽어도 되나요, 정향원님? 어, 여러분들도 다 함께 봐야 되니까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장난이고요. 이거는 어, 시크릿입니다, 여러분들. 오, 이 상자부터 열어보도록 하죠. 큰 상자인데요, 여러분들. 이게 테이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자, 개봉 박두! 음, 귀여워. 여러분들 이거 봐요. 보노보노예요, 보노보노.
너구리야, 포로리야.
와, 이거 왜 신기하게 생겼다. 어, 근데 어, 목이 날라갔어, 하나가. 보노보노 목이 하나가 <laughs> 그냥 댕강 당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근데 되게 귀엽다, 이거. 이거 직접 만드신 건가? 아니, 파는 건가? 오, 굉장히 무거워요. 처음에 추파춥스인 줄 알았는데. <laughs> 와, 이거 하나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절 위해서 이런 걸 만들어, 만드셨다. 오, 이거 목도 부러졌어. 음, 맛있다. <laughs> 아, 이 친구는 눈이 하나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궁예 스타일. <laughs> 궁예 스타일. 한쪽 눈도 먹어버려야지. 음, 음, 이게 초콜릿이구나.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여러분들. 뭔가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음, 맛있어. 아, 저 진짜 초콜릿 귀신인 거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초콜릿을 또 선물을 해주셨네요.
음, 음, 진짜 진짜 너무 고마워요, 이거. 제 동생하고 짭짭짭짭 맛있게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건 진짜 정성이다, 그쵸, 여러분들? 어, 설마 이 밑에 뭔가 숨어있는 거 아니겠죠? 또 다른, 또 다른 선물이? 그런 거 없고요. <laughs> 두 번째 초콜릿 선물 개봉 봉투! 뿅! 쭈루루루루루루 딴딴딴딴. 오, 이것도 새거 뜯을 때 그 느낌. 착착착착. 어, <laughs> 마술인가? <laughs> 계속, 계속 나오네. 어, 따라라라. 오, 뭔가 맛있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연유 초콜릿인가? 먹어보도록 하죠. 음, 저 이거 알아요. 그 쫀득쫀득한 초콜릿 있잖아요. 이게 연유 초콜릿인가? 우와, 우와, 개맛있어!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이거 먹으면은 기분이 좀 좋아질 것 같네요. 이거 제가 좀 우울할 때가 좀 많은데, 어, 이거 먹으면은 진짜 기분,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지금 저 한 이틀이면 다 먹을 거예요. <laughs> 저 킨더조이 그냥 한 며칠 만에 다 싹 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 이틀이면은 뭐 클리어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정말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최종적으로 이렇게 선물을 한번 개봉해봤는데요. 제가 잠깐 멈춰가지고 편지를 살짝 어, 읽어봤는데 어, 핸드메이드라고 합니다. 이거 직접 만드신 거래요. 쩌럿! 오, 진짜 실력이 대단하십니다. 진짜 맛있었고 진짜 파는 건 줄 알았어요. 우. 아무튼 요즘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댓글에다가 이제 사랑한다는 말도 뭐 자주 해주시고 어, 칭찬도 너무너무 해주셔가지고 진짜 여러분 덕에 어, 이렇게 행복하게 웃고 사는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제가 보답할 방법은 더 재밌는 영상, 어, 더 웃긴 영상, 더 좋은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겠네요. 아무튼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물까지 보내주신 정향원님께 정말 정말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 이렇게 전해드리면서 어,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